클락 토크어학원입니다. 토크어학원 기숙사. 이제 딱 처음에 첫날 들어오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첫날 들어오면 이제 일 인실도 이렇게 혼자 쓰시는 거예요. 일 인실 오셔도, 이 인실 오시면 한 명 한 명 쓰시는 거고, 이렇게 이제 수납장, 화장대, 그리고 이제 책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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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오시면 세탁기, 냉장고, microwave, 이제 물 데우는 거, 그 다음에 쿡, 밥솥 이렇게 쭉 있습니다. 기본적인 거 보시면 다 있고요. 식사 해 드실 수 있고 화장실인데, 이게 제일 중요한 게, 이게 제일 포인트가 물빨이에요. 물빨. 토크의 물빨. 그리고 일단 제일 아시다시피 필리핀 특유의 그 온수, 여기 온수 데워주는 거, 데워주는 기계를 통해서 이제 물이 켜서 나오는 건데, 그거 뭐 키고 끄고도 어려워요. 어려운데 여기는 바로 물이 콸콸콸이라는 거 보세요. 오. 그리고 막 찔끔찔끔 뜨겁거나 그 온수기 통해서 갑자기 확 뜨겁거나 확 차가워지는 게 아니라 그냥 막 그냥 콸콸콸해, 그냥 콸콸콸해, 어마어마하게 뜨겁습니다. 네. 그래서 샤워할 때 용이하십니다. 이게 샤워할 때 구석구석 씻겨야 되는데 물빨이 세면 물이 알아서 스며들잖아요. 구석구석으로. 근데 이 물빨이 약한 거는 이렇게 막 일일이 샤워기를 거기로 문지르면서 씻었어요. 문지르면서. 물빨이 중요합니다. 물빨이. 이렇게 토크어학원 일 인실, 이 인실, 뭐 삼, 사 인실 다 되는 이 인실 풍경입니다. 혼자 오면 일 인실, 둘이 오면 이 인실, 가족이 오면 다 같이 쓰면서 삼, 사 인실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아, 지, 기가 막히죠. 여기 보면 기숙사 처음에 오면 와이파이 잡는 법 다 큐알코드로 돼 있어요. 그리고 도착 안내, 도착해서 이제 오리엔테이션 여기 나와 있고, 입실 안내, 기숙사 이용 안내, 기숙사 규정들 있고, 그리고 비밀번호 바꾸는 방법들, 그리고 필리핀 유십 이렇게 하는 방법들 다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수영장 이용 다 나와 있습니다. 반찬 가게나 뭐 김치 배달 편의실, 토크어학원 잘 즐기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.